그러니까 사지마비처럼 보이지만 뇌질환이라든가 척추병, 뭐 디스크라든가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.
오른쪽에 마비가 와서.
오른쪽 이 편측으로 앞뒷다리
네, 편측으로 거기서는 다 하시는 말씀이 MRI를 찍어봐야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 있는데, 네, 뭐 뇌 쪽이나 척추 쪽이나 그쪽일 것 같다.
반신마비니까. 네. 추정.
네, 선생님이 했던 방법으로 다 해봤어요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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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알겠어요? 예.
저 선생님 팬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우리는 열렬한 이제 팬이 되는 거야.
감사합니다. 예, 예, 감사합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그 UMN은 뭐냐면 유식한 말로, 한국말로 강직성 마비를 말하는 거예요.
네.
뇌졸중 환자들 보면 뭐예요? 어떻게 돼요? 한쪽 팔다리가 뻣뻣해요? 부드러워요? 뻣뻣하죠? 안 펴지죠?
마비가.
그게 UMN인 거예요. 그러니까 뇌라든가 척수신경을 손상받으면 앞다리, 뒷다리가 구부러진다, 안 구부러진다? 안 구부러진다. 이게 팔다리가 구부러진다, 안 구부러진다? 안 구부러져. 이쪽도 쉽게 구부러지죠? 반대쪽 다리도.
네.
왼쪽 다리도 쉽게 구부러지죠?
네.
반대쪽 다리도. 아유, 쉽게 구부러지죠, 이렇게.
네, 네, 네.
뇌질환이다, 아니다?
아니다.
아니다.